요즘 협소한 공간이나 간단한 실내 작업에서 사용하기 위해 휴대와 보관이 용이한 접이식 작업대를 찾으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는데요. 오늘은 아주 착한 가격에 간단하고 가벼운 목공작업대 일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얼티밋이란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으로서 콜라보사에서 유통을 하고 있으며 2만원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어 휴대용 작업대 제품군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임에도 제품 구매 후기가 나쁘지는 않은데요. 실제로 개봉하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조립이 필요한 제품임을 알 수 있는데요. 설명서가 워낙 심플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 쉽고 편리하게 조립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조립에 필요한 공구들도 준비해 줍니다. 작업대의 다리 부분에 하부 프레임을 앞뒤로 먼저 연결해 주시고요. 미끄럼 방지용 고무캡도 끼워줍니다. 다음으로 상판 거치대를 조립을 해준 다음 뒤편의 이 볼트의 조임을 조정해 주어야 하는데요. 너무 꽉 조이면 작동이 잘 안되고 느슨하면 흔들림이 발생하오니 작동을 해보면서 조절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거치대 연결 부분을 90도로 세운 후 나무판의 홈이 마주보게 조립해주면 완성입니다. 동봉된 4개의 브라켓은 모재의 사이즈에 따라 홈에 끼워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립이 다 되었으면 조절 레버와 접이식 파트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품의 넓이는 600mm에 높이는 800mm이며 폭은 최소 240mm에서 최대 340mm까지 조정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 사용할 수 있는 모재의 범위는 15mm에서 최대 250mm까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상판은 이렇게 하단 스위치를 눌러 0도, 45도, 90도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재의 종류 및 작업 특성에 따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 하중이 최대 100kg까지 라고 나와 있으며 하부 프레임에는 이렇게 다양한 공구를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작업대에서 드릴 작업과 커팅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재를 이런 식으로 작업대에 고정한 후 전동 드릴을 이용하여 드릴 작업을 해볼 텐데요. 무리 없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폭이 250mm인 합판을 직소기로 커팅해 볼 텐데요. 목공 클램프가 없어도 진동이나 흔들림 없이 작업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목공 작업 시 사용할 수 있는 간이 작업대를 리뷰해봤는데요. 사이즈가 소형이다 보니 간단한 작업이나 협소한 공간에서 사용하기엔 적당하며 제품 가격 또한 2만원 정도로 부담 없이 사용해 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원래 사용하시는 작업대와는 별개로 예비용으로 하나쯤 있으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 알찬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